고마워요. 고맙습니다 네, 예뻐요. 선생님 맞아요. 한 번은 릴 수도 있죠 언니도 저거 한다. 어, 언니도 저거 한다. 엄마 집안 갖고 나왔어. 진이건 집. 우리 갖고 나오고 <laughs> 갖고 나오고 싶어? 와 파란색이 어려운가? 진이건 무슨 색이지? 아 일본 아, 빨간색. 네. 엄마 빨간색을 봤어. 아. 아. 자 자손 좀더주세요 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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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! 너네 실력이 없구나진야 빨리 하는 거야? <웃음> <웃음> 이기 손! 손! 진야 받아봐! 이기 손! 도울게. 나도 나에게 선물. <laughs> 와 이번 에 예쁜 거 났다 지니야. <laughs> 날려줄 거야 설마? <laughs> 귀여운 오마자동차 지 <laughs> <laughs> <laughs>